안녕하세요. <laughs> 사무실에서 일하는데 비 오는지도 몰랐어요. 퇴근하고 나오는데 밖에 비가 얼마 많이 오던지. 항상 어디 가면 이제 다니면 이제 갑작스럽게 우산을 안 들고 다니다가 우산이 필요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를 대비해서 사무실에 <laughs> 어디 가면 뭐 이제 약간 찢어진 우산, 이제 못 쓰는 우산, 일반인들이 들고 다니면 이거 어떻게 써 하면서 하는 그런 우산들이 있어요. 내 눈에 탁 들어오면 안 버리고 그냥 그거 들고 와요. 뭐 보통 일반인들을 버릴 우산들인데 들고 와서 사무실에 우산 꽂이 꽂아 놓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날 그런 우산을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또 <laughs> 왔었죠. 그러다 보니 비가 얼마 많이 오든지 거북이 걸음. 대구가 눈이 많이 오고 비가 많이 올 때는 교통이 되게 좀 심해요. 맞죠? 체증이 되게 심한데. 그래서 오늘 대한민국과 가나 2차전 월드컵 경기가 오늘 곧 열리겠다, 그죠? 지금이 8시 넘었으니까 곧 있으면 열리겠네요. 그래서 여기 숯불 바베큐 닭이에요. 요거 한번 시켜봤고, 그리고 주먹밥인데 이렇게 주먹밥인데 주물럭 주물럭 이렇게 해놨고, 그 다음에 어제 제가 그 경주 잠시 갔다 왔는데, 경주 가갖고 경주 특산물이 이것도요. 그 성동시장에 가면, 경주에 가면 여기 가자미 봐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거든요. 이 가자미. 이 생각만 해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서 도저히 못 참겠다. 이 가자미 쪄서 여기다 양념했는데 정말 맛있어요. 경주에 가면 또 유명한 게 있잖아요. 뭡니까? 순대. 경주에 저 순대 유명하거든요. 성동시장 안에. 그리고 또 유명한 게 뭐다? 아, 잔치국수인데 대구에서 잔치국수를 먹으면 면이 얇아요. 얇고 그런데 경주 쪽에 또 바닷바람을 맞아서 그런지 잔치국수의 면이 조금 동그라면서 조금 굵어요. 예, 칼국수면 그런 정도는 아니고요. 또 유명한 게 또 우엉김밥이 아주 유명합니다. 우엉 그 맛이 좋습니다. 하여튼 오늘 식사를 좀 할게요. <laughs> 어질어질합니다. 아침도 못 먹었었고요. 점심 때는 이제 초코파이 같은 그 카스테라 그 두 개 먹었습니다. 두 개 먹고 지금 이렇게 먹으려고 이제 준비했습니다. 먹어볼게요. 같이 드세요. <laughs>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. 작은 가시 다 씹어 먹어요. 맛있어요. 이래 행복하다. 물론 이 맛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겸사겸사 이거 숯불 이거 시켰어요.
너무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하나만 더 먹을까 이거? 아, 싸게 먹어야 되는데. 이거 드셔봤어요 이거? 이거 정말 맛있어요. <laughs> 아이, 걸렸다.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. <laughs> 한 잔 드세요. <laughs> 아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주먹밥인데 주먹밥 맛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? 맛있어. 한 잔 드세요. <laughs> 닭 하면 닭다리인데 애들 키울 땐 <clears throat> 닭다리 제대로 못 먹어봤어. 애들 키울 때 항상 뭐 저뿐만 아니고 애들 엄마도 그랬죠. 맛있는 거 있으면 애들이 알고 손이 가요. 그러면 그걸 부모가 먹을 수 있어요? 못 먹어요? <laughs> 못 먹겠더라고요. 애들 먼저 먹을 수 있도록. 이제는 닭다리 제 거예요. <laughs> 짠.
뭐 먹고 체면 안 돼요. 오늘 경기할 때 응원해야 되잖아. <clears throat> 에너지를 그쪽으로 쫙 모아주려면 술 취해갖고 가면 술 취한 에너지가 글로 가기 때문에 운동장에서 공 못 찰 것 같아. 목에 뭐 걸렸어. 아, 이거 방송 사고 아닌가요? 괜찮나요? <coughs> 그래도 강행합니다. 방송 그대로. <laughs> 아, 이거 우동도 들었어, 우동. 오. 우동은 야키 우동 맛이다. 맛있다.
오, 크다. 매콤한 것이 달면서 맛있어요. <laughs> 자, 소리 높여 한 번씩 한번 해볼까요? 너무 우렁차게 말고요. 대한민국! 대한민국! <laughs> 즐거운 밤 되세요. <laughs>